안녕하십니까? 7월 1일 수요일 영국의 소리방송 뉴스 데스크의 아이린입니다. 오늘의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소식입니다. 글로벌 확진자 누계 1047만 2062명, 사망자 누계 51만 1223명. 영국 확진자 누계 31만 4160명, 사망자 누계 4만 3815명. 영국 확진자와 사망자 통계는 어제 밤 자정을 기점으로 나온 수치를 보도하는 것입니다. 케어홈에서 치료를 받다가 사망하신 분들은 누계에서 빠져 있습니다. 런던 단신입니다. 통계청은 일주일 평균 영국 전체의 사망자 비율이 지난 5년간의 평균 수준으로 내려왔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통계청은 코비드-19로 환자가 죽었다는 기록이 처음 나온 것은 1월 말이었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러나 일일 확진자의 증가와 사망자가 늘어나기 시작한 것은 3월 둘째 주부터였고 정부는 3월 말부터 록다운을 실시하였습니다. 새로운 확진자 수가 피크를 이룬 것은 4월 중순이었고 그 후부터는 지속적으로 줄고 있습니다. 한편 통계청은 6월 19일 현재 사망진단서에 코비드-19를 사망 이유로 적은 것은 53,858건이라고 밝혔습니다. 유럽에서 가장 규모가 큰 정례 섹스 파티가 취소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오로라 라이프스타일 페스티벌이라고 불리우는 스윙거스 파티는 해마다 우스터셔의 비밀스런 장소에서 수백 명의 커플들이 모여서 이번 주 목요일에서 일요일까지 사이에 광란의 파티를 벌여오곤 했었는데요. 주최자 측은 금년에는 코비드-19 생활 규칙을 지킬 수 없어서 불득불 행사를 취소했다고 신문에 통보했으며 대신에 내년에는 예년보다 규모도 크고 더 멋지게 행사를 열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은 홍콩 안전법 관련 소식입니다. 신화사 통신에 따르면 전인민대 의원들에 의하여 만장일치로 통과된 홍콩 안전법은 시진핑 주석에 의하여 6월 29일 사인되었습니다. 새로운 홍콩 안전법은 캐리 람 홍콩 행정장관에 의하여 6월 30일 홍콩에 포고되었고 오늘부터 시행됩니다. 이에 대해 홍콩 민주화 운동을 이끌고 있는 조슈아 윙은 홍콩 주민들은 계속하여 투쟁할 것이라고 말했고 미국 정부는 홍콩에 대한 특별 호혜 정책을 즉각 철회하였습니다. 한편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 신문은 중고의 홍콩 안전법안을 서둘러 실시한 이유는 영국 식민지에서 중공의 주권을 반환한 지 23년이 되는 7월 1일 이전에 법을 실시하려는 의도가 있었으며 홍콩의 민주화운동이 작년 6월 시작된 이래 1년이 돼가는 초조함과 외부 세력들이 민주화운동 시민들에게 동조하는 양상을 보이자 불안하기까지 하였기 때문이라고 평가하였습니다.
다음은 박지현 제작팀장이 발췌한 북한 인권 관련 뉴스입니다. 유엔 인권이사회 산하 강제적 비자발적 실종에 관한 실무그룹은 최근 강제 실종된 북한 주민 7명에 대한 정보 공개를 북한에 요청했으며 이와 관련하여 북한 정부에 질의서를 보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에 정보를 요청한 북한 주민 7명은 1970년대부터 2017년 사이 대부분 북한 내에서 강제 실종됐으며 1983년 중국 베이징에서 북한의 인민보안성에 의해 체포된 한 명도 포함됐습니다. 중국에서 강제 실종된 한 명에 대해서는 중국 정부에도 질의서를 보냈다고 실무그룹은 밝혔습니다. 1980년 설립된 유엔 실무그룹은 피해자 가족이나 민간단체들로부터 사건을 접수해 심사한 뒤 이를 납치 의심 국가들에 통보해 명확한 조사 결과를 보고하도록 요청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이들 7명에 대한 유엔의 정보 제공 요청에 응했는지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유엔 실무그룹은 북한 정부가 정보 제공 요청에 계속 비협조적이라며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북한 정부는 강제 실종이 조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심각한 의혹과 관련해 협조하지 않고 있고, 오히려 실무그룹이 편향적이며 북한에 대한 정치적 음모에 가담하고 있다고 비난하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영국에 본부를 둔 기독교 박해 감시단체 릴리즈 인터내셔널이 29일 기독교 순교자의 날을 맞아 발표한 자료집에서 북한을 현대판 기독교 순교자 양산국으로 지목했습니다. 기독교 순교자의 날은 사도 바울과 베드로가 기독교를 전파하다 숨진 날로, 기독교 단체들은 매년 6월 29일을 기독교를 믿거나 전파하다 목숨을 잃은 순교자들을 기억하는 날로 삼고 있습니다. 자료집은 현대판 순교자라는 항목에서 북한 외에 나이지리아, 이집트, 인도네시아, 리비아, 파키스탄, 스리랑카, 탄자니아에서 기독교를 믿는다는 이유로 사람들이 처형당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단체는 북한 기독교인들이 처한 상황이 잔혹하다며 탈북민들은 기독교인들에 대한 극심한 탄압 사례들을 전하며 기독교인과 그 가족이 수용소로 보내지면 빠져나오는 경우가 드물다고 설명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북한 내 14개 수용소 수감자들이 질병과 굶주림, 학대로 인해 생명을 잃는다며 전체 25만 명에 달하는 수감자 중 5만에서 7만 명이 기독교인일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기사들을 보시려면 유튜브에서 영국의 소리방송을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